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지금 그 이 강좌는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그 인터넷 강의가 되겠습니다. 어, 그 강의 내용은 여기 이제 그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오, 유월 이태윤 영어학 기출문제 심층 어, 분석이 되겠고요. 어, 우리 그 지금 오, 유월 어, 기출 분석반에서 어, 지금 교재로 어, 진행하고 있는 내용 중에서 어, 총 그 기출문항 수가 육십사 문항이 되는데 그 중에 여덟 문항을, 여덟 문항을 좀 더 심층적으로 어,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총 팔 회에 걸쳐서 이제 진행을 이제 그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기출 문제를 풀다 보면 좀 시간적으로 좀 부족한 부분이 있고 또 난이도도 높고 어, 중요도도 높아서 어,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봐야 하는 그런 문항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팔 회에 걸쳐서 한 삼십 분에서 길게는 한 사오십 분 정도 이렇게 한 강좌로 어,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자료는 음, 다운로드 받으셔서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혹시 교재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교재를 활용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교재의 그런 그 쪽수 부분을 이제 표시를 해놨으니까 어, 교재가 있는 분들은 교재를 어, 활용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강의 계획을 잠깐 볼까요? 음, 아무래도 이제 현장 강의가 아니다 보니까 어, 그런 그, 어, 현장감이 좀 떨어질 수 있는데 어, 서로 눈을 마주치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잠깐 이제 강의 계획 이제 소개를 드리면, 음, 자, 강의 일정은 어쨌든 우리가 오, 유월을 기출 분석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아, 오, 유월 동안에 그 여덟 번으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강의 교재는 교재가 없는 분들은 프린트물을 활용하시면 되겠고, 교재가 있는 분들은 아, 교재를 또 활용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혹시 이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보충 자료가 아, 나갈 수가 있으니까 항상 그 자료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강의 개요 및 수강 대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 유월 이태윤 영어 기출 분석은 이천이 년부터 십육 년까지 총 십오 년 동안을 이제 분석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그 난이도가 높고 좀 출제 가능성이 높은 문항, 음, 여덟 문항을 그 뽑아서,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밑에 보면은 그 주로 대부분은 일곱 문항이 Phonetics and Phonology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문제가 이제 morphology이면서 음성학이 그 같이 융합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여덟 문제로 이렇게 진행을 할 것이고요. 자, 오늘 그, <clears throat> 어, 일 회, 어, 진행할 문항은 그 문제는 교재로는 삼십이 쪽이 되겠고, 어, 요거는 이제 이천십오 년도, 어, 전공 B형의 서술형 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점짜리였었는데 역대 지금까지 그 출제된 문항 중에서, 음, 서답형으로 출제된 문항 중에서 가장 어려웠다 이렇게 이제 그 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강의에서도 어 따로 시간을 좀 더 할애해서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이 강좌에서는 데이터 하나하나를 좀 더 구체적으로 자세히 이렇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석력이 좀 부족하거나 음 혼자 하기에 좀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이 강좌를 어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음, 교재를 갖고 계신 분들은 삼십이 쪽, 삼십삼 쪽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거는 한 문항당 그 네 쪽으로 한 세트로 이렇게 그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에 보면은 교재로는 삼십이 쪽이 되겠고, 어, 일단은 출제 연도하고 그 다음에 유형과 이제 문항 번호가 이제 어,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토픽을 제가 그 제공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이제 그 palatal glide 또는 palatal approximant라고 하는 어, 소위 그 히브리어로는 이제 야드라고 하는데 요거에 관한 그런 그 음운 규칙을 이제 그 어, 기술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yod dropping이라고 이제 그 어, 제목을 붙여봤는데, 예, 첫 번째 그 페이지에서는 뭘 보여주고자 하냐면 우리가 이제 일월부터 사월까지 이론 공부를 하셨잖아요. 일, 이월에 기본 과정으로 공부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사월에 이제 심화 과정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교재의 컨텐츠하고, 컨텐츠하고 실제 출제된 문항의 그런 내용이 어떻게 연계되는가를 지금 보여주는 그런 그 분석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컨텐츠 내용을 보면은 챕터 일부터 챕터 칠까지 되어 있죠. 그래서 챕터 일부터 챕터 오, 아, 사까지는 이제 기본 어, 이론을 일, 이월에 이제 다뤘었고, 챕터 오에서 챕터 칠까지는 이제 그 심화 이론으로 이렇게 다뤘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혹시라도 이제 처음 또 재수하신 분들 이상이신 분들은 교재 없이 처음 이 강좌를 이제 듣는 분들도 계실 텐데, 자, 거기에 보면은 우측에 컨셉하고 terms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실제 이제 그 어, 교재에 에, 들어가 있는 그런 그 개념과 아, 용어들이 어, 이 문제에 어떻게 연계가 됐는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제 심볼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진하게 되어 있는 것은 직접적으로 출제된 부분을 표시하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점으로 되어 있는 것은 간접적으로 연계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화 이론에서 Phonological Pro Rules의 육 점 일오에 열다섯 번째에 해당하는 yod dropping이 있었죠. 그래서 교재로 공부하신 분들은 다 이제 알고 계실 텐데, 아, 거기가 바로 직접적으로 이제 출제가 된 부분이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그 세그먼트에서 어, 여기 alveolar consonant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간접적으로 이제 그 어, 출제가 어, 어, 연계가 됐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alveolar consonant가 어떤 소리인지를 이제 여러분이 일, 이월 과정을 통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반드시 머릿속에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고 데이터를 통해서 그거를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잠깐 먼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istinctive feature는 음, 지문에서 보여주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답안을 작성할 때 꼭 필요한 용어죠. 그래서 alveolar consonant는 어, 바로 absent하고 sonorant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트레스를 받는 syllable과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syllable을 데이터를 통해서 구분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또 어, syllable이라고 하는 그런 챕터를 통해서 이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챕터 칠의 그 stress intonation 부분에 해당되는 그런 그 연계된 부분을 보면 stress placement라든가 unstressed syllable이라든가 이런 그 어, 개념이나 용어들로 연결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자, 미리 이제 기출문제는 반드시 풀어보셔야 됩니다. 제가 기출분석 과정을 요단강을 건너는 과정과 그 다음에 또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병아리가 그 어, 아래 그런 껍질을 깨고 나오는 과정으로 이렇게 그 설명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이 강좌를 수강하기 전에 기출문제를 미리 반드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음, 교재로는 바로 이제 삼십삼 쪽 옆쪽이 되겠고, 자료를 가지고 이제 보시는 분들은 한 페이지를 넘겨주시면 삼 쪽에 아, 필수 개념하고 핵심 용어 보충 자료를 미리 제공해 드렸습니다. 아, 교재에서 그리고 또 자료에서도 이렇게 제공을 해 드렸으니까 이 부분은 제가 필요한 부분들은 나중에 따로 이렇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출문제 풀고 나서 미리 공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할 때 아, 좀 복습의 의미 또는 확인의 의미 정도로 여러분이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대부분 또 교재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내용들이 또 많이 있고요. 여기처럼 지문의 출처를 밝혀놨습니다. 우리가 삼, 사월에 진행했던 Applied English Phonology 부분에 나와 있었고, 우리가 삼, 사월 과정 새벽 강의를 진행할 때 자세히 또 설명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일단은 문제를 한번 이제 그 봐야 되는데, 아, 넘겨보시기 바랍니다. 교재는 삼십사 쪽, 오 쪽 이렇게 될 텐데, 자, 그 넘겨보시면은 자료 갖고 계신 분들은 자, 문제가 보이죠, 그죠? 자, 이렇게 문제는 여러분 풀어보셨으니까 이제 그 제가 다시 설명할 필요는 없겠고, 한 장 더 넘겨보시면 자료에 자, 거기에 이제 어떻게 되어 있냐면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 삼십오 쪽이 되겠습니다. 서, 영어학 서술형 쓰기 연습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여러분이 미리 하셔도 좋고, 어, 이렇게 그 심층 분석 과정을 듣고 나서 하셔도 돈, 좋은데, 매 문항마다 아, 세 개의 문장을 그 서술형으로 여러분이 쓰기, 어, 연습을 할 수 있도록 넣어놨어요. 그래서 요거 빈 공간은 반드시 채워서 과제로 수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지문 및 자료 분석 있죠? 자, 지문 및 자료 분석은 저와 여러분이 같이 채워가야 할 부분이에요. 제가 이거는 대부분은 이제 그, 어, 칠판에다가 이렇게 판서를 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능하면 효율적으로 이걸 활용하려면 바로 이 빈 공간에다가, 아, 여기 주어진 공간에다가, 아, 칠판에 써드리는 또 본인이 필요한 부분들을 바로 쓰지 말고, 아, 연습장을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일단은 자유롭게 그 판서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그 내용을 숙지한 다음에 내가 아, 지문의 내용과 데이터 분석 과정을 스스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완전히 내가 분석하는 그런 과정에 훈련이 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어, 자, 어, 자료 갖고 계신 분들은 네, 첫날이니까 조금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수업부터는 이게 다 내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바로바로 어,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넘겨서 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그 서답형 문제를 풀 때는 그 단계라는 게 있어요. 음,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은 그 question을 읽어봐야 되겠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read the passage and follow the direction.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그 질문의 형식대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러한 그 질문 부분을 이제 먼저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봐야 할 게 바로 passage, 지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편의상 그냥 우리말로 쓰겠습니다. 자, 지문을 이렇게 보는 순간 아마도 그 선배들의 이야기, 에, 또 이제 그 시험을 봤던 수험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무 이제 그 당황스러웠던 거죠. 데이터가 일단 너무 어, 많았고요. 그 다음에 아주 생소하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들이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지문을 볼 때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일단 질문 question을 읽고 지문을 처음부터 자세하게 읽을 필요는 없어요. 딱 보고 쭉 이렇게 어, 스, 어, 스캔을 하면서 아, 이게 어느 정도 내가 접근을 해야 되는지 시간이라든가 전략적인 부분들을 바로 이 지문을 어, 밑으로 내려가면서 잠시 내려가면서 보면서 그거를 어느 정도는 마음에 이제 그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시사항이죠. directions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시 그 사항, 즉 directions는 처음에 아예 정확하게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출제자가 요구하는 어, 답을 어, 그 찾아가는 과정이 다 여기에 나와 있거든요. 여기 한 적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여기에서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지문이나 데이터가 어렵게 느껴지는 그러한 그 문항 문제일수록 direction을 정확하게 읽어야 됩니다. 자, 한번 그 direction을 읽어서 여기서 요구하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한번 어, 미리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일단은 데이터는 지금 위에서 보니까 일 에이, 일 비, 그 다음에 이 에이, 이 비, 삼으로 이렇게 크게 에, 다섯 개의 그런 그 칼럼으로 되어 있는데, 다섯 개로 나눠져 있는데, 어, 실제 답안에서는요, 실제 답안에서는 based on the data given in one B, two B, three. 다른 데이터는 보지 말고, 아, 보지 말라는 게 아니라 다른 데이터는 활용하지 말고 일 비와 이 비와 삼만 가지고 이제 그 답안을 작성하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것도 반드시 어, 조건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거에 기반해서 state conditions, condition 조건을 기술하라, 조건을 서술하라. 여기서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룰을 얘기하는 겁니다. phonological rule 또는 morphophonemic rule 또는 constraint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걸 좀 더 달리 표현을 했, 했었고 우리 실제 이제 문제에서 보면은 뭐 requirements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죠. 접속사, 아, 접속사, <laughs> 그 suffix 알이 붙는 경우. 자, 어쨌든 용어는 좀 달리 쓸 수 있지만 다 같은 개념이라는 거. 자, 그런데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when palatal glide, 어, 요, 요 또는 야드라고 하는 요 소리가 요 소리가 그 cannot follow alveolar consonant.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거를 잘 이해를 일단 하셔야 돼요. 얘가 따를 수도 있고 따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건데 alveolar consonant, alveolar consonant를 따라서 발음되는 음, 따라서 발음될 수 없는 경우에 컨디션을 찾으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어떤 컨디션이냐면 the conditions when, 자, 여기 그 야드가 또는 그 저는 그냥 편의상 앞으로는 e라고 발음하겠습니다. E, 자, e가 can 따를 수 있는 경우죠. can follow alveolar consonant를 따를 수 있는 경우. 아하. 그러니까 크게 보면 두 가지 컨디션을 지금 그 기술하는 거니까 요거를 잠시 설명해 보면 뭐냐면 그런데 한 가지 그 조건이 더 있네요. In American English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데이터를 이렇게 보시면 British English 데이터가 있고 American English 데이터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는 American English 데이터에 해당되는 일 비와 이 비와 삼만 가지고 이제 그 분석을 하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좀 더 그 시각화 시키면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보면은 그 alveolar consonant라는 게 밑줄 한번 가보세요. alveolar consonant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Key term이 되겠습니다. 또 key concept이 되겠어요.
alveolar consonant. 요거 다음에 요거 다음에 야드가 여기 이제 이 사운드가 cannot follow니까 이렇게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나지 않는 경우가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랬을 때의 컨디션이 뭐냐? 이거를 이제 분석을 해서 찾아 쓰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또 하나는 alveolar consonant가 있고 거기에 요 이 사운드가 이 사운드가 아, can follow죠. 따라오는 경우에 컨디션이 뭐냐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그 데이터를 주고 이것을 이제 그 기술하라 이런 얘기예요. 이게 바로 음 그러면 이 컨디션이 뭐냐 이런 얘기죠. 또는 룰이 뭐냐 이렇게 단수로 쓸 수도 있고 복수로 쓸 수도 있고, 컨디션이 여러 개 있으면 여러 개 적어주는 거고 아, 하나이면 하나만 적어주면 되는 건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적어도 뭘 예측할 수 있냐면 적어도 요런 소리 앞에는 뭐가 오더라? alveolar consonant가 오더라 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짐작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데이터를 분석해야 되는데 이 데이터는 어디에 기반해야 되냐면 반드시 일 비와 그 다음에 이 비와 삼의 근거에서 이 컨디션을 적어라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뭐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어, 요런 그 결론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트나 드나 스나 스 같은 경우에 British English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이 사운드가 따라오게 돼 있어요. 음, British English 요, 이런 경우에 자, 다시 트, 드, 스, 즈인 경우에 British English인 경우에는 반드시 요런 데이 요런 그 이 사운드가 따라오게 돼 있다는 것을 지금 일 에이하고 그 다음에 이 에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삼에서 보여주고, 아, 저기죠. 일 에이하고 이 에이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어, 분석해야 되는 것은 여기가 아니죠. 여기가 아니고 어디냐면 바로 트와 드와 스와 즈 다음에 cannot follow 하는 경우, 여기에 컨디션이 뭐냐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느와 르 사운드가 영국식 영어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어, 따라오게 돼 있어요. 이것도 어디 데이터에 있냐면 역시 일 비하고 그 다음에 삼에 있습니다. 아, 일, 아, 저기 일 에이하고 일 에이하고 어, 그 다음에 삼에 이제 따라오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역시 두 가지로 봐야 돼요. 자, 느하고 르 사운드가, 르 사운드가 영국식 영어가 아니라 이제 미국식 영어에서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cannot follow 하는 경우도 있고, 느하고 르 사운드가 follow 하는 경우가 있어요. 요거의 컨디션이 뭐냐, 뭐 어떤 차이 때문에 cannot follow 하고 can follow 하는지를 어, 역시 요 데이터는 일 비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삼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을 하라 이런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잡혔죠. 음, 물론 이제 우리가 기출문제를 여러분이 미리 어, 풀어보시고 저 역시 미리 풀어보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역으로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보는 것인데 이 정도는 우리가 이제 지문을 읽어가면서 어, 이렇게 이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미 일, 이월 과정에서 배웠듯이 alveolar consonant에는 어떤 소리가 있죠? 트, 드, 느, 스, 즈, 르, 르 이런 consonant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consonant들이 실제 데이터에서 있는지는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보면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alveolar consonant라고 해서 이미 direction에서 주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음, 좀 더 구체적으로 데이터를 하나씩 분석하면서 과연 어, 지금 이제 컨디션이 요거죠. 요거 하나하고 그 다음에 아, 요거 중에서도 사실은 얘도 필요 없죠. 엄연히 따지면 이거는 이제 서로 비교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인데 어떨 때는 cannot follow 하고 어떨 때는 can follow 하는지를 비교를 해봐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결과적으로는 요거는 어, unstressed syllable 안에 들어가는 경우고 요거는 stressed syllable 안에 들어가는 경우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스트레스를 받는 syllable 안에 있느냐 어, unstressed 어, unstressed syllable 안에 있느냐 이제 그 차이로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다는 건데 자, 그럼 데이터를 통해서 한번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거는 인터넷 강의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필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laughs> 알아서 어, 정지를 하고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저는 편의상 아, 바로바로 지워가면서 어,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자, 일 에이 같은 경우는 일 에이 같은 경우는 그냥 어, British English에서의 그런 그 음운 현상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비는 American English에서의 그런 cannot follow 하는 경우를 보여주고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British English 일 에이에서는 지금 데이터를 보니까 이미 짐작을 했죠. 자, 이 사운드 앞에는 어, palatal glide 앞에는 alveolar consonant가 온다. 그럼 그걸 한번 확인해 보자 이런 얘기죠. 자, 첫 번째 보니까 뭐가 돼 있어요? To, tuition 이렇게 돼 있죠. 일 에이를 보면 일단은 tuition 해가지고 자, 일 에이 같은 경우는 t 사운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오는 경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되나? duration 있죠? 그래서 d 사운드 다음에 d 사운드 다음에 오는 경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endure. 이것도 마찬가지로 d 사운드 다음에 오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annuity니까 느 사운드 다음에 이렇게 왔죠. 그죠? 느 사운드 다음에 왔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어, perpetuity 할 때 발음 뭐 이렇게 그 palatalization이 일어나서 추로 발음이 되지만 어쨌든 트 다음에 이렇게 왔죠.
그 다음에 어, 마지막 여섯 번째가 아, voluminous, voluminous니까 르 사운드 다음에 이렇게 왔네요. 자, 이거를 하나로 이제 중복되는 것을 빼고 어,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되나요? 트나, 드나, 느나, 르 사운드 다음에 아, 영국식 영어에서 British English에서는 반드시 can follow 하더라 이런 얘기죠. 있는 용어를 그대로. 자, 이런 경우 얘는 사실은 우리가 데이터는 뭐 나름대로 이제 비교하기 위해서 볼 수는 있지만 이걸 가지고 기술하는 건 아니니까 참고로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게 일비죠. 자, 일비는 보니까 데이터가 다 똑같아요. 그죠? 다 똑같은데 뭐가 다르죠? 트 다음에 palatal glide가 오지 않은 경우죠. 마찬가지로 드만 왔고, 드만 왔고, 느만 왔고, 트만 왔고, 르만, 물론 이제 모음인 뒤에 이제 따라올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이야기는 다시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트나, 드나, 느나, 르가 아, 올 때는 뒤에, 자, 오지 않는 것은 이렇게 파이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can follow지만 다시 말해서 요게 요거를 뒤따르는 경우고 여기서는 can not follow가 되겠죠. 왜냐면 direction에서 이런 표현을 지금 주고 있기 때문에 cannot follow 하는 경우다. 자, 요 데이터를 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데이터를 가보겠습니다. 이에이하고 이비 이렇게 데이터가 될 텐데, 자, 이에이는 역시 마찬가지로 A는 전부 다 그 British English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 B는 American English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